감독님의 차기작을 되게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물론 뭐 배우로서도 그렇지만 그냥 관객으로서 팬이기 때문에.
네.
근데 한공주에 이어서 우상을 제가 시나리오를 저한테 건네주셨을 때 정말 저는 되게 감격스러웠었어요.
음.
<clears throat> 왜냐면 정말 말씀대로 이게 한공주 덕분에 제가 어떤 배우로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기 때문에 감독님한테 보답하고 싶은 마음도 컸었고, 그리고 우상의 캐릭터도 굉장히 좀 욕심이 많이 났었어요, 연기적으로. 그래서 우상 하기 전에 굉장히 열의가 막 불탔었죠. 네, 설레기도 했었고.
정말 기대돼요.
그러게 제가 굉장히 좀 미스테리한 인물을 <laughs> 많이 맡게 되고 있는데요.
네. 그동안에
저도 사실 좀 궁금하고 제 이미지가 아니면 어떤 느낌이 그런 조금 신비롭고 미스테리한 이미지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궁금하기도 하고. 근데 일단 전에 곡성이나 손님과는 또 다른 결의 인물이고요.
음.
일단 전 련아라는 캐릭터가 비밀에 쌓여 있긴 하지만 이 친구는 제가 영화에서 조금은 항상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건 좀 같긴 한 것 같아요. 이 뭐랄까 삶에 대해서 그리고 인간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작품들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, 련아는 특히나 생존에 대한 그 본능에 대한 게 충실한 그런 인물이고 또 그거를 갈구하는 인물인데, 일단 보여지는 걸로는 이제 외부적인 에너지를 좀 많이 발산하는 캐릭터예요.
음.
그래서 지금까지 봤던 또 캐릭터들하고는 완전히 또 다른 모습일 것 같습니다.
다른 네, 생존 본능에 충실한 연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